안녕하세요, 앤투현달입니다. 보통 작업의 종류에 따라서 사용되는 환경에 따라서 주로 사용되는 제품은 조금씩 다른 편이죠. 하지만 그 어떤 현장이든 그 어떤 작업이든 필수적으로 있어야 하는 제품도 있기 마련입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제품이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오늘 소개하는 이 제품, 스타빌라에서 지원을 받아 제작된 영상입니다. 오늘 역시 여러분들께 나눔하겠습니다. 아, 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스타빌라에서 판매되지 않는 스페셜 에디션도 지원해 주셨습니다. 이벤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후반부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떤 제품인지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슝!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제품은 모델명 비엠 삼백 스타빌라에서 출시한 포켓 줄자입니다. 만일 툴쇼 리뷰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그 자리에서 스타빌라 제품을 지원받던 그 생생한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
스타빌라 줄자 조만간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리뷰를 허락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증폭 자석 수평을 리뷰했었고 이번에는 줄자 차례죠. 자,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비엠 삼백은 오 미터와 팔 미터, 십 미터 이렇게 세 개의 사이즈로 출시가 되었고, 제품의 가격은 오 미터가 이만 원, 팔 미터가 삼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무리 스타빌라에서 줄자를 출시했다 하더라도 사실 뭐 줄자는 그냥 줄자죠. 뭐 별게 있겠나 싶겠지만 음, 제품을 가만히 살펴보니까 오, 별게 있어요. 첫 번째가 바로 초대형 후크 디자인입니다. 후크의 걸이대가 하단부는 물론이고 상단에도 걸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이럴 경우 마킹 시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후크가 와이드 타입이라 다양한 측정 위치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킬링 포인트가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그건 바로 후크 안쪽에는 미끄럼 방지에 도움이 되는 스파이크 코팅, 즉 non-slip 처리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스타빌라의 특허라고 하네요. 오. 자, 이번에는 non-slip 후크에 대해서 한번 비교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non-slip 후크, 그래도 있고 없고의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간단하게 세팅을 해봤죠. 요 정도 거리에서 이제 이렇게 제가 놓고 딱 이렇게 걸리는 걸 타 제품과 한번 비교 시연을 한번 해볼게요. 비교 시연을 해본 결과 이 후크의 non-slip anti-aging 시스템이 작업함에 있어서 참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Non-slip 처리가 되어 있기에 웬만한 형태의 모재도 미끌림 없이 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제품 자석 타입은 아닙니다. 일반 후크 타입이에요. <laughs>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줄자의 블레이드는 양면 눈금이 배치된 two scale이고 사용 중 부식과 마모로부터 블레이드를 보호하기 위해서 나일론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블레이드 역시 양쪽 다 시인성이 좋은 노란색 코팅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제일 마음에 드는 건 블레이드 폭이 이십칠 점 오 밀리미터 와이드 타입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laughs> 잘 보이잖아요. 그리고 무게도 가볍고 무엇보다도 이 핸들링이 참 좋습니다. 충격 흡수를 위한 이 soft grip case도 상당히 마음에 들게 출시가 되었네요. 작업 시 줄자의 standout, 즉 직진성은 삼 미터입니다. 오, 길어요. 그죠? 네, 줄자의 직진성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줄자의 직진성을 확인할 때면은 보통 최대한 균형을 맞춰서 최대치를 한번 측정해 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천천히 이 손의 균형을 잘 맞춰서 이렇게 최대한 힘을 줘서, 네. 근데 사실 여러분 이게 의미가 있습니까? 이게 우리가 줄자 사용할 때 이렇게 사용 안 하죠. 그래서 최대한 균형을 맞춰서 천천히 빼는 것이 아니라 그냥 빠르게 우리가 사용하는 속도 그대로 그렇게 직진성을 한번 타 브랜드와 함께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오, 브라보. 유사 제품으로 한번 비교 시연을 해 보겠습니다. 천팔백에서 꺾이는 것을 확인이 되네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 중 블레이드 폭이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이 되는 제품으로 한번 또 비교 시연을 해봤습니다. 그 결과 이천삼백 근처에서 꺾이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비엠 삼백 스타빌라 오 미터 제품의 직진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엠 삼백의 직진성은 삼 미터라고 특장점으로 나와 있지만 실질적으로 강하게 줄자를 빼보면 이 미터 팔십, 즉 한 이천팔백에서 꺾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핸들링을 잘 조절하면 삼 미터까지 충분히 늘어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스프링의 텐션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보통 현장에서 줄자를 사용하다 보면 분진에 의해서 줄자가 말려 들어가지 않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저 나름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각종 분진과 가루를 줄자와 함께 섞어 보았을 때 과연 잘 말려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제가 이제껏 모아놓은 이 먼지통에 줄자를 집어넣고 블로워로 불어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계속 불어서 이 안에 먼지를 한번 주입해 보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나중에 어느 정도 다 당겼을 때 이 스프링이 이렇게 끝까지 들어오는지 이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음, 그냥 제가 궁금해서 하는 시연입니다. 뭐 어느 정도의 정확도가 있거나 검증된 시연은 아니에요. 충분히 제가 이 안에 먼지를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와, 이게 어디서 구멍이 있는지 막 미세하게 다 새 나오네. 자, 이 정도면 충분히 지금 이 주변도 엉망이 됐거든요. 이 정도면 충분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확인해 볼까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완전히 엉망이 됐어요. <laughs> 자, 그럼 줄자를 한번 최대한 늘려보고 스프링 다시 원점으로 잘 돌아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분진통에서 제거를 해서 이렇게 이제 세팅을, 리턴되는 속도를 위해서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음, 그 짧은 시간에 뭐 그 줄자 안에 분진을 집어넣어 봐야 얼마나 많이 집어넣겠냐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래도 뭐 최대한 현장에서 유입되는 먼지를 감안했을 때 저는 저 나름대로 최대한 많이 이제 이물질들을 집어넣어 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리턴되는 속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음, 제가 여기서 도망을 가야지 안 다치겠죠. 하나, 둘, 셋. 와우. <laughs> 생각보다 빠르죠? 어, 스프링이, 리턴되는 스프링 탄성이 괜찮아요. 지금 어, 보자. 오염도도, 오염도에 안에 지금 먼지가 지금 치면은 지금 계속 흘러나와요. 지금 여기 안 보이시겠지만은 지금 <laughs> 이런 식으로 저 분진이 이제 목공의 잔재 분진들이거든요. 아주 미세한데, 오, 그래도 <laughs> 먼지는 많이 나지만 그래도 돌아오는 탄력성 괜찮네요. 마지막 특장점으로는 벨트에 쉽게 부착할 수 있는 이지 클립입니다. 금속 클립 디테일이 참 좋은 편이죠. 이건 누가 봐도 편리해 보일 거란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모델명 비엠 백입니다. 이 제품은 컴팩트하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편리한 제품이고 가격은 팔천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뭐 사실 비엠 삼백처럼 특별한 특장점은 볼 수가 없지만 소프트한 그립과 시인성이 좋은 스케일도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이런 부분은 스타빌라의 특징인 것 같아요. 일단 계속 갑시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이 바로 접자입니다.
이 제품 일명 뭐 접이식자, 폴딩 스퀘어로 불리는 제품이죠. 접자 같은 경우는 주로 목공을 전문적으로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제품의 총 길이는 이 미터이고 접자의 재질은 최적의 탄성을 자랑하는 너도밤나무로 제작이 되어 수축과 변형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로 맞물리는 조인트 부분 체결감이 너무 좋아요. 굉장히 부드럽고 뭔가 찰칵거리는 이 느낌이 오 진짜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사실 이 접자 같은 경우는 사용법이 굉장히 무궁무진하다고 합니다. 사용자의 이 응용 능력치에 따라서 너무나 다양한 측정이 가능하다는 거죠. 하지만 요즘에 출시되는 목공 보조 제품에 비하면 조금 어려운 편입니다. 이게 나만의 스킬이 좀 있어야 해요. <laughs> 제품의 조인트 부분에는 다양한 각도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각도를 이용해서 다양한 형태의 측정이 가능하다는 거죠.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측정이 바로 이 곡선 부분의 마킹입니다. 이런 마킹은 오직 접자만이 가능한 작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요즘에 접자보다는 사용하기 편리한 목공 신제품들을 많이 사용하시는 편이죠. 그런데 해외에서는 이 폴딩 스퀘어가 목공, 작, 목공 작업 시 정말 자주 사용하는 필수품이라고도 합니다. 그만큼 자신만의 이 다양한 노하우와 스킬을 중요시 한다는 거죠. 물론 쉽고 간단한 제품도 좋겠지만 점점 늘어나는 이 스킬의 재미를 느껴보고자 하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도 참 어울리지 않는 제품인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케이, 거기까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들께 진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인트로에서 말씀드렸죠. 오늘은 특별히 스타빌라에서 한정 에디션을 준비 지원해 주셨다고. 그게 뭐냐면 <laughs> 바로 이 가방, 스타빌라 로고가 찍혀있는 이 가방, 옆에 지퍼도 달려있고, 요 가방에 스타빌라만의 모자, 요거 이게 스냅백이라 하나요? 요 뭐 이 스티커 이거 떼면 안 된다 하는 그 젊음의 상징의 모자. <laughs> 저도 사용해 써보지는 못했지만 스타빌라 로고가 찍혀있는 요 모자와 스타빌라의 바이얼, 열쇠고리 바이얼, 요렇게 요렇게 넣어서 오늘 소개한 비엠 백 오 미터짜리 하나와 비엠 삼백 오 미터짜리 하나, 그리고 비엠 삼백 팔 미터짜리 또 하나, 마지막으로 접자 하나, 요런 식으로 한 가방에 넣어서 네 분께 나눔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선물 세트 이렇게 가방 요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생각보다 참 간단하죠. 영상 하단부에 있는 이벤트 신청란을 클릭하시고 신청자 이름, 연락받으실 번호 이 두 가지를 입력하신 후 제출만 하시면 됩니다. 언제나 제품의 설명서 같은 채널이 되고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앤트현달입니다.
Two, three.